깨닫지 못하더라. 아멘. 오늘은 예수님은 누구신가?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지난 시간, 지지난 시간이죠. 어, 지난 시간에 우리는 요한복음이 쓰여진 목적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어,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일 절에 보면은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이것이 바로 요한이 어, 이 요한복음을 쓴 목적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믿게 하는 것, 그로 인해서 영생을 얻게 하는 것이 요한복음이 쓴 목적이죠. 무엇을 믿게 하기 위함입니까? 예수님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두 가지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다고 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는 그리스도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이 무슨 뜻이라고 말씀드렸죠? 사람의 아들이 사람이고 개의 아들이 개인 것처럼 하나님의 아들은 하나님이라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곧 누구시다? 하나님이시다. 분명하게 하나님께 이 요한복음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 사실입니다. 또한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것은 메시아를 가리키죠. 기름 부어 세움받은 자, 여자의 후손으로 오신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약속하여 주셔서 온 인류를 죄에서부터 구원할 자로 세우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은 곧 참 하나님이시요 그리스도는 참 사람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드러내는 말씀이라는 것을 전에 배웠습니다. 요한은 예수님이 육신을 가진 사람이셨지만, 예수님께서 그런 사람이셨지만 동시에 하나님 그 자체이심을 믿는 자만이 영생을 얻을 수 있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배경을 가지고 오늘 본문 말씀인 요한복음 일 장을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오늘 본문 말씀은 사실 우리의 머리로 이해하기 참 어려운 부분입니다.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예수님이 어떤 분이세요? 지금 일 장 일 절을 보면은 말씀이신데, 예수님이 말씀이신데 이 말씀이 언제부터 계셨어요? 태초부터 계셨고 또 하나님과 함께 계셨어요. 그런데 이 말씀은 또 하나님이신데 이 말씀 없이 지어진 피조물이 하나도 없다. 이것을 우리의 머리로 이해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사람인데 하나님이시고 그런데 태초부터 계셨고 하나님 예수님 없이 지은 바 된 것이 하나도 없다. 이것을 우리의 머리로 이해할 수가 없죠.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을 이해할 수 없듯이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신 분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라는 것도 이해가 안 되고 머리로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라는 것을 분명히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전부터 이 요한복음 일 장의 말씀을 우리는 익히 들어와서 친숙하게는 알 수 있습니다. 아, 그래, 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우리에게 익숙하게 다가올 수는 있습니다만 이것을 우리의 머리로 이성으로 이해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이해의 영역이 아니라 믿음의 영역임을 믿으셔야 합니다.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예수님을 제대로 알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하다고요? 믿음이 필요하다는 것을 분명히 하고 넘어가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만약 우리가 예수님을 제대로 믿는다면 그리스도인 가운데 단 일 퍼센트만이라도 성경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믿는다면 세상은 변화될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제대로 믿는 것이 우리의 신앙이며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임을 날마다 생각하며 오늘 요한복음의 말씀도 내가 정말로 이것을 믿고 있는가 라는 우리의 믿음을 한번 다시 한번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제자들의 믿음이 작은 것 때문에 자주 책망하셨죠. 믿는 것처럼 보여도 결국 믿지 못해서 두려움에 휩싸이는 그런 제자들의 모습을 보고 안타깝게 여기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자들이 이, 이 정도였는데 우리라고 다르겠습니까? 아니, 우리는 훨씬 더 심했으면 심했지 그보다 낫다고 생각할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내 믿음이 불완전하다는 것을 항상 생각하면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대하길 소망합니다. 믿음 없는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이 말씀을 온전히 믿음으로써 내 삶이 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소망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이 말씀을 대한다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믿음을 더하여 주시리라 확신합니다. 그럼 이제 본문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에 나오는 예수님은 과연 어떤 분이실까요? 오늘 설교의 제목이기도 한 예수님은 누구실까? 과연 어떤 분이실까? 먼저 첫 번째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님은 말씀이시다. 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상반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아멘. 여러분, 태초에 계시는 말씀이 누구십니까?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뭐라고요? 말씀이십니다. 이 말은 무슨 뜻입니까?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뭘 믿는다는 거예요? 말씀을 믿는다는 것이고, 내가 예수님을 따라 산다는 것은 뭘 따라 산다는 것입니까? 말씀을 따라 산다는 것입니다. 또한 내가 예수로 채워져 있다라고 말하는 것은 또 무엇으로 채워져 있는 것입니까? 말씀으로 채워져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말씀이요, 말씀은 예수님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성경을 읽는 것은 물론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보다 중요한 것은 성경을 왜 읽느냐는 거죠. 여러분, 성경 왜 읽으십니까?
그냥 습관적으로 읽으십니까? 아니면 어떤 목적을 가지고 읽으십니까? 내가 가장 많이 읽어야지, 백독해야지 어떤 이런 목적을 가지고 읽으십니까? 예배 자리에 나와서 설교 말씀 듣는 건 어떨까요? 아주 좋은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이것을 하길 원하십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왜 이 자리에 나와 설교 말씀을 듣고 계시느냐 하는 그 마음의 동기가 정말로 더 중요합니다. 여러분, 왜 성경을 읽으시고 왜 설교를 들으십니까? 여러분, 옛날 믿음의 선배들과 우리의 믿음을 한번 비교해 볼까요? 백 년 전 우리나라에는 글자를 못 읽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셨죠. 그리고 성경도 제대로 보급이 안 됐을 때였습니다. 성경의 전체적인 내용을 모르는 사람이 많았을까요? 아니면 그것을 다 아는 사람이 많았을까요? 모르는 사람이 태반이었다는 것이죠. 우리는 어떻습니까? 성경책이 없어서 성경을 못 읽는 사람이 우리 교회 가운데 있습니까? 아무도 없죠. 저희 집에도 성경이 네 권 이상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 여러분 댁에도 성경이 여러 권 있겠죠. 한 권만 가지고 계시진 않으리라 생각합니다. 게다가 요즘에는 스마트폰에도 어플이 있어서 다 성경 없이도 언제든 하나님의 말씀을 꺼내 볼 수가 있는 시대입니다. 하지만 백 년 전 선배들의 신앙과 우리들의 신앙을 비교해 보면 어떻습니까? 어떨까요? 누가 더 하나님이 보시기에 옳은 정말로 귀한 믿음을 가지고 있을까? 우리 자신 한번 돌아봅시다. 그들의 믿음보다 나의 믿음이 훨씬 더 낫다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까? 옛날 믿음의 선배들은 설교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장소가 동네 교회밖에 없었어요. 산 위에 동네밖에 없었습니다. 내 교회 목사님의 설교가 전부였습니다. 유튜브에는 어마어마한 영적 거장들의 설교가 수없이 업로드되고 있고, 그리고 수많은 성도님들이 수시로 그 설교들을 듣고 있습니다. 국내뿐만 아니라 외국의 수많은 유명 목사님들의 설교까지도 다 이젠 자막으로 번역되어 볼 수 있는 시대입니다. 여러분, 바야흐로 말씀의 홍수 시대를 살고 있죠. 그런데 과연 우리의 믿음은 그렇게 말씀 가운데 충만하게, 우리 환경 가운데 말씀이 그렇게 즐비하게 늘어서 있는데 그 믿음의 선배들과 우리의 믿음은 비교해 봤을 때 하나님 보시기엔 무엇이 더 낫다라고, 누가 더 낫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성경을 많이 알고 좋은 설교를 많이 듣는 것이 나쁘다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하지만 문제는 우리가 성경을 많이 알기만 하고 설교 말씀을 많이 듣기만 한다는 것입니다. 말씀이 곧 육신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의식하지 않고 머리로만 신앙생활을 하는 성도들이 너무 많은 시대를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역시도 예외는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읽는 이유는 예수님을 만나기 위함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설교를 듣는 이유는 태초부터 살아계셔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신 예수 그리스도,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창조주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본체 그 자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위함입니다. 믿으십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인격적으로 대해야 합니다. 왜 그럴까요? 예수님이 말씀이시기 때문입니다. 말씀이 곧 예수 그리스도 자신이기 때문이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성경, 우리가 매일 읽는 이 성경은 단순한 책이 아닙니다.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 사십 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라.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아닐까요? 매일 성경 보고 매일 성경을 묵상하고 큐티도 하고 성경을 연구하지만 정작 예수 그리스도에게까지는 나오지 않는 모습, 이것이 우리의 모습은 아닌지 돌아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을 정말로 열심히 잘 섬긴다고 생각을 했어요. 하나님을 너무나도 잘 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모르는 자들이었습니다. 아니, 알고 보니까 그들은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하는 편에 속해 있었죠. 여러분, 우리의 모습도 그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말씀이 누구인지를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말씀이 곧 예수 그리스도 그 자체이심을 날마다 믿어야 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대할 때 반드시 인격적으로 이 말씀을 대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죠. 인격적으로 대한다는 것이 좀 어렵습니까? 인격적으로 대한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성경을 예수님처럼 대하는 겁니다. 이 성경이 예수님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옛날 믿음의 선배들을 한 번 더 떠올려 보십시오. 옛날에는 교회에 나오는 대부분의 성도들이 성경을 가지고 가지고 출석을 했습니다. 성경을 들고, 그 무거운 성경을 항상 들고 출석을 했습니다. 비가 올 때는 어떻게 했습니까? 혹시 비라도 한 방울이라도 맞을까 봐 품에 넣고 그렇게 자신은 비를 맞을지언정 성경은 안 적시려고 했던 그 믿음의 선배들의 정신 한번 보십시오. 마치 성경책이 곧 하나님인 것처럼 애지중지했습니다. 물론 여기서 오해가 없길 원합니다. 책이 성스러운 어떤 성문서라는 말이 아닙니다. 책 자체를 신성시하고 우상시하자는 말이 아닙니다.
앞으로 꼭 성경을 들고 오십시오 이런 말을 권면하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태도가 어떠해졌는지, 지금 내가 어떠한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돌아보자는 말씀입니다. 정성스럽게, 존경하는 마음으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성경책을 펼 때마다 주님을 만나는 마음으로, 기대하는 마음으로 겸손하게 성경책을 펼쳐 읽으십니까? 성경책 안에 숨겨져 있는 찬란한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보기 위해서 기대감에 부풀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고 계시느냐는 말이죠. 우리는 마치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처럼 성경 앞에 서야 할 줄 믿습니다. 제 이야기를 잠깐 하고자 합니다. 어, 아니, 저의 고백을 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매일 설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일주일 내내 설교 준비를 합니다. 그런데 한번 제 자신을 돌아봤어요. 성경을 연구하고 설교를 준비하는 저의 모습을 한번 돌아봤을 때 일주일 내내 말씀을 읽고 연구하는 만큼 일주일 내내 예수님을 만나고 있나? 저 자신을 돌아봤을 때 솔직히 말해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또 생각해봤습니다. 나는 왜 말씀을 읽고 있지? 나는 왜 설교 준비를 하고 있지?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해야 하니까, 해야 하니까. 결국 제가 말씀을 읽고 설교를 준비하는 이유는 해야 하니까 하는 거였어요. 목사니까, 설교자니까, 말씀을 전해야 하니까, 안 하면 안 되니까 그렇게 하고 있는 것이었죠. 하나님의 말씀을 하루 종일 읽고 묵상하고 연구하면서도 예수님 생각 하나도 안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을 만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심에 무리들의, 무리들이 그의 가르치심에 놀라니 이는 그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그들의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여러분, 예수님 시대의 서기관들이 딱 그랬습니다. 그 누구보다 성경에 대해 잘 알았고 그 누구보다 열심히 성, 성경을 연구했던 서기관들이지만 그들의 가르침에는 힘이 없었습니다. 생명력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곧 누구에 대해서 증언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증언하는 것이고 나아가 말씀이 곧 예수님 그 자체이신데 그들의 설교에는 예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저를 포함하여 모든 목회자들을 위해서, 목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부탁을 드립니다. 설교자가 먼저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말씀을 통해 말씀을 연구하면서 설교를 준비하면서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찬란한 영광 가운데 완전히 압도되어야 합니다.
말씀을 묵상하고 연구하는 모든 과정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비로소 하나님의 말씀 그 자체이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설교를 통해 온전히 전해지는 것이죠. 그리고 그로 인해서 교회의 생명이 넘쳐 흐르게 될 것이고 성도들의 삶이 그 영혼이 살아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우리 모두 말씀 그 자체이신 예수님께 집중하길 원합니다. 말씀이 곧 예수님이심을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가 이제는 겸손해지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읽고 듣는 이유는 우리의 지식을 우리의 머리에 들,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 그 지식을 채우기 위함이 아니라 예수님을 만나기 위함임을 꼭 기억하며 그렇게 말씀을 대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럼 두 번째, 예수님은 누구실까요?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님은 빛이시다. 우리 함께 사 절과 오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안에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아멘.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빛이시다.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 여기저기에 예수님이 빛이시라는 사실을 여러 번 강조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을 보시면 예수님이 빛이시라는 말씀이 많이 나오는데 지금 사 절과 오 절에 나와 있죠. 그리고 팔 절과 구 절 역시 예수님이 빛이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여러분의 성경으로 삼 장을 한번 찾아볼까요? 요한복음 삼 장 십구 절, 이십 절, 이십일 절 한번 보십시오. 여기도 보시면 어떻습니까? 계속해서 예수님이 빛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요한복음에는 예수님이 빛이라는 말씀이 반복해서 등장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빛이 어떤 빛일까요? 그냥 빛에 대해서 많은 학자들이 그냥 주장하고 이것이 빛이다, 빛의 속성에 대해서도 말하는 사람들도 있고, 하지만 분명히 요한은 이 빛이 무엇인지를 이미 다 힌트를 이 전체 요한복음 성경 전체에서 빛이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규명해 놨습니다. 여러분, 유대인의 절기 가운데 초막절이라는 절기가 있습니다. 초막절은 하루 행사가 아니라 칠 일 동안 지속되는 행사입니다. 이 기간 동안 모든 유대인들은 집 근처에 초막을 만들고 온 가족이 거기서 식사를 하거나 잠을 잡니다. 어, 그, 이 초막절 행사가 심지어 지금까지 남아 있습니다. 한번 앞에 보시면은 예, 보이시나요? 잘 보이실까요?
집이 아니라 이게 박스 같은 겁니다. 그리고 그 위에 초막 같은 걸로, 풀 같은 걸로 덮어놨습니다. 그리고 이 단면도를 보시면은 그 오른쪽에 지금 마스크 쓰고 있는 분이 랍비인데 이 랍비의 초막을 한번 보십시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사람들이 여기서 칠 일 동안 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까지도 이스라엘의 이 초막절 행사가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당연히 예수님 당시에도 있었고 요한복음 칠 장에 보면 초막절이 시작될 쯤이라고 나오는 장면이 나옵니다. 초막절 행사 동안 성전엔 무엇을 하느냐? 등불을 밝힙니다. 예루살렘 성전 여인의, 여인들의 뜰에 이 네 개의 큰 금 등잔을 세워놓는데 거기에 제사장들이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서 그 금 등잔에 불을 밝혀놓습니다. 이 그림을 보시면은 얼마나 높은 금 등잔을 세워놓고 거기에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는 모습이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제사장, 젊은 제사장이 올라가서 거기에 기름을 넣고 불을 붙입니다. 이것이 초막절 행사입니다. 왜 이들은 초막절 행사 칠 일 동안 초막에 살고 불을 비춰놓을까요? 초막에 사는 이유는 그들이 사십 년 광야 생활 가운데 장막에서 살았다는 것을 기념하기 위함이고요. 또한 불을 밝히기, 밝히는 것은 사십 년 광야, 광야 생활 가운데 하나님께서 불기둥으로 그들의 모든 길을 비춰주시고 갈 길을 인도해 주셨다는 것을 기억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여러분, 불기둥은 하나님의 임재와 인도하심을 상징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을 때도, 하나님께서 언약을 하셨을 때도 무엇으로 나타나셨느냐? 횃불과 연기로 나타나십니다. 그래서 쪼갠 고기 사이로 횃불과 연기가 지나갔죠. 하나님이 지나가심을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모세에게 나타나셨을 때도 어떻게 나, 나타나셨습니까? 떨기나무에 붙은 불 가운데서 사자가 임하고 그 사자가 말을 했죠. 또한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나타나셨을 때도 그 산에 불과 연기로 임하신 분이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리고 아론이 처음 제사를 드릴 때 하늘에 뭐가 떨어집니까? 불이 떨어져서 그 제단을 불사르죠. 성경의 하나님의 임재는 대부분 무엇을 통해 나타나요? 불을 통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초막절 기간에 환하게 등불이 밝혀져 있는 바로 그 성전에서 자기 자신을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 여러분, 지금 이 말씀을 어디서 하셨다고요? 바로 이 곳에서.
환하게 불이 밝혀져 있는 곳에서 내가 바로 세상의 빛이다, 내가 바로 이 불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광야에 사십 년 동안 불기둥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초막절, 바로 그 성전에서 내가 바로 그 빛이요 내가 그 바로 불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결국 내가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분명하게 드러내는 장면이라는 것입니다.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 불기둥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야만 너희들에게 소망이 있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려주시기 위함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광야가 어떤 곳입니까? 이런 곳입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광야는 방향 감각이 사라지기 십상입니다. 사방 팔방에 다 모래투성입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를 모릅니다. 여기를 가도 저기를 가도 다 거기서 거기인 듯 보이는 곳이 광야입니다. 이런 광야에 빛이 하나도 없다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칠흑같이 어두운 광야, 이런 광야길을 걷는다면 생각만 해도 가슴이 답답해지고 막막해지겠죠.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사는 세상이 성경에는 바로 이런 광야와 같은 곳이고 흑암과 같은 곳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빛이 없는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광야와 같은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이 세상 가운데 길을 잃어 방황하고 있습니다. 시편 백칠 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이 광야 사막길에서 방황하며 거주할 성읍을 찾지 못하고 주리고 목이 말라 그들의 영혼이 그들 안에서 피곤하였도다. 또한 이사야 오십구 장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맹인같이 담을 더듬으며 눈 없는 자같이 두루 더듬으며 낮에도 황혼때같이 넘어지니 우리는 강장한 자 중에서도 죽은 자 같은지라. 아멘. 칠흑 같은 어둠 가운데 어디로 가야 할지를 모르고 갈 바를 알지 못한 채 헤매고 다니는 우리들의 모습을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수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다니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들의 삶 가운데 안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날마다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불빛 되시는 그 불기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인도하심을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얻었다는 것은 과거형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구원을 얻었다가 아니라 지금도 얻고 있다라는 현재 진행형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것은 우리가 죽을 때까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계속해서 진행되는 것이죠. 우리가 인생길을 걷는 것은 멈춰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광야길을 걷고 있습니다. 불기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인도하심을 따라 걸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어디를 향해 가고 있습니까? 영적인 가나안 땅, 하나님의 성읍이 있는 그곳으로, 그 본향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그 순간까지 계속해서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제는 인도함을 받았는데 오늘을 안 받으면 어떻게 됩니까? 어제는 예수님의 인도하심을 받았어요. 그런데 오늘 안 받는다? 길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밤이나 낮이나 언제든지 예수님의 인도하심에 꼭 붙어서 예수님 옆에 붙어서 날마다 예수님 손 붙잡고 가야 하는 것이 우리의 인생길이라는 것이죠. 과거에 내 삶을 비추신 예수님, 어제의 예수님이 아니라 오늘도 내 삶을 인도하시고 내 길을 환하게 비추시는 예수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주님과 함께 걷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과 떨어져 살, 살아서는 안 됩니다. 주님만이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시기 때문이죠. 여러분, 찬송가 가사 중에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나는 갈 길 모르니 주여 인도하소서. 어디 가야 좋을지 나, 나를 인도하소서. 어디 가야 좋을지 나를 인도하소서. 우리는 어디로 가야 할지 모릅니다. 어디로 가야 좋을지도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주님이 인도해 주셔야 합니다. 갈 길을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흑암과 같은 이 세상, 광야와 같은 이 세상 가운데 우리는 어디로 가야 할지 방향 감각을 알 수가 없습니다. 빛이신 주님께서 내 발을, 내 길을 하나하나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해 주셔야 합니다. 우리 모두가 매일 매일 예수 그리스도만 따라 살길 원합니다. 어제의 구원이 오늘의 나까지 구원해 주지 못함을 명심하며 우리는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매일매일 따라 살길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인생길을 비추시는 예수 그리스도, 말씀 그 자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생명의 길을 걸어 본향을 향해 나아가 결국에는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의 기업으로 얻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찬양하고.